안녕하세요. THE찬스공인의 우송대이모 안수경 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사실 바깥쪽에서부터 찍어볼까 하다가 또 어김없이 안쪽에서 또 찍고 있습니다. 어, 영상은 다음부터는 한번 바깥에 길가 쪽에서부터 위치를 설명해 보면서 찍어볼까 해요. 자, 일단 오늘은 자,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에, 어, 여기 각 층마다 방별로 소화기가 하나씩 배치되어 있어요. 어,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소화기 쓰는 거를 배웠거든요. 요런 거 잘 숙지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자, 신발은 어차피 신발 벗는 공간은 협소합니다. 신발을 가지런히 벗어주시고요. 여기 오른쪽으로 신발장에다 넣어주실게요. 그러면 하단부, 상단부에 이렇게 신발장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 신을 때는 이런 거, 핸드폰 같은 거 여기다 놓고 신발 신으면 되겠죠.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공간이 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이 구짜리 들어와 있고요. 어, 싱크대 공간은 사실 일반 원룸 기존 사이즈와 동일해요. 그리고 수압 상태는 아주 좋아요. 식기건조대 작지만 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일직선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은 이게 전체적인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요. 약간 애매모호한 사이즈이긴 해요. 자, 이쁘게 black and white로 구조되어 있습니다. 어, 들어가 보시면, 음, 자, 키 큰 친구들도 걱정 없이 변기 앞으로 앉을 수 있어요. 이거 어느 원룸에 제가 이름은 말 안 하겠지만 <laughs> 앉았을 때 다리를 벌려야 되는 곳이 있어요. 자, 이렇게 샤워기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형 원룸이라고 하죠. 지금 중문을 닫아 놓은 상태에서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보통 투룸식 원룸이라고 부르는 건 어, 일 점 삼 룸 크기의 원룸이에요. 일 점 오 룸이라고 하기는 약간 애매모호하고요. 하지만 대부분 요즘에 일 점 오 룸이라고 얘기하긴 하죠. 그냥 큰 원룸 정도. 자, 냉장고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black and white가 아니네요. Gray and white 계통의 원룸이고요. 일단 넓어요.
파티션으로 살짝 침실 공간을 막아주었고요. 사실 짜투리 공간을 이게 막 수납으로 짜놓지 않았기 때문에 공간 자체가 약간 답답하지가 않아요. 간접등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 공간이 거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면 되겠죠. 아니면 정말로 둘이 사는 친구들 같으면 이 공간에다 침대를 하나 더 놔도 돼요. 사이즈가 충분히 나옵니다. 창문은 양쪽으로 두 개 코너방입니다. 지금 이 방은 일 층임에도 불구하고 남향이라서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방이에요. 이거 아주 조용해요. 티비는 지금 삼십이 인치인데요. 요거 책상 위에다 놓여져 있어서 음, 책상이 이동이 가능하니까 사실 저 같으면 수납장 하나를 여기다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선은 거실 쪽까지는 가지는 못하니까 책상을 살짝 옮기고 이쪽에다가 티비 수납장을 넣고 티비를 올려놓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보이거든요. 왜냐면 공부를 할 수 없잖아요. 자, 물론 공부를 안 한다고 하면 상관이 없지만, 자, 여기가 침대, 침실 공간입니다. 자, 방 크기가 가늠이 되시나요? 블라인드를 살짝 걷어보면 이렇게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죠. 지금은 아예 블라인드를 쳐놓은 거고요. 또 하나 건물주분의 센스는, 자, 우리가 보통 벽에 기대잖아요. 침대에 앉아서. 자, 여기에 시트지 작업을 해서 목공을 해주셨어요. 절대 벽지에 손상 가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벽지 때 타는 거. 자, 수납은 지금 옷장 세 개, 그 위에 전자레인지대 위에 수납, 냉장고 위에 수납, 수납 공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 워낙에 남학생들도 옷 좋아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패셔니스타가 많다 보니까 혼자 사는 친구들은 저쪽에다가 행거를 하나 설치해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 문 궁금하시죠? 자, 요거는 보일러실이죠. 밑에는 그냥 선풍기라든지 아니면 자잘한 수납 보관하셔도 되고요. 요렇게 창문은 항상 열어놔 주시는 걸로. 둘이 살아도 넓고요. 혼자 살면 더 좋은 일 점 오 룸 스타일의 큰 원룸이었습니다. 이상 우송대이모였습니다.